안녕하세요. 우리는 난리 Sisters <laughs> 엔비에스.
브루스 시스터즈 엠비에스. 저는 클레어입니다.
저는 제니예요. 오늘은
그렇게밖에 못하겠니? <laughs> 한번 네.
인성 드러나나요?
<laughs> 자,
인성 논란.
시작, 유튜브 시작하자마자 인성 논란.
장난이고요, 장난이고요.
저희가 어, 새로운 유튜브 채널을 하면서 시작하면서 장비 욕심 안 내려고 했는데 이건 좀 내야 되겠다 싶어서 아이패드 에어 삼 세대를 구매했어요. 지금 막 오늘 막 도착한 따끈따끈한 아이인데 <laughs> 아니,
차가운데 <laughs> 날씨 추워요. 네.
음, 어쨌든 <laughs> 근데 이제 어, 저는 우선 쿠팡에서 주문을 했고요. 애플샵을 가면 아주 조금 더 비싸서 그냥 어차피 쿠팡 시키면 내일 옵니다. 하루 오늘 시키면 내일 와요.
그게 로켓? 그게 쿠팡인가요?
로켓 배송.
네, 로켓 배송.
아니요, 새벽에 딱 온대요. 새벽에.
근데 그건 로켓 배송은 새벽에 오고 이거는 달라요.
음, 새벽에 꼭 갖다 놓더라고요. 아하.
됐나요? 응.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공을 들여야 되는 건가요, 이게?
어, 이렇게 뜯기는 거 맞나요?
이게 이럴 일인가요?
<laughs> 아이패드 처음이에요.
네.
네.
네, 줌하지 말아주세요.
아, 근데 애플 제품은 저는 핸드폰, 애, 아이폰밖에 안 써봐가지고. 아, 그리고
전 두 가지 써봤죠.
애플 워치도 쓰긴 했는데 애플 워치는 사실 친한 언니가 한번 써보라고 줬다가 제가 쓰게 돼가지고 새 거가 아니었어요.
아, 세 가지. 저도. 주변에서 주는 사람들도 많아요.
자, 짠!
조심합시다.
실버. 우리 실버예요. 실버 샀어요. 음. 한번 만져보세요.
실버. 뭔가 벌써 기순한 거야. 아, 이거 뭐 붙여있네.
아, 다, <laughs> 아, 이거 봐. 아니야, 아니야. 내가 보기엔 뭐 안 사봤어, 안 사봤어.
아니, 저 맥북 지금 쓰고 있습니다. 몇 년째.
자, 어쨌든 한번,
맥북 레티나 프로.
네.
한번 거기 앞에 있는 걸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거요?
네, 그거요.
아, 이거 너무 아까워서 못 뜯겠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듣는 걸로 하시고. 뜯으실 건가요?
어, 이거 제조 연월 이천십구 년 시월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아, 따끈따끈하네.
이십삼 일이요.
따끈따끈해.
네, 이십삼 일. 진짜 얼마 안 됐어요.
십일월 이십일.
따끈따끈.
이십삼 일이야.
아, 이십 일이요, 이십 일.
이십삼 일이야.
중요하지 않아요?
이거를 아, 근데 우선 여기 안에 뭐 들어있는지 좀 설명해 주세요.
지금 딱 보시면요. 이게 항상 들어있는 이 케이블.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케이블. 그리고 이거 콘센트. 이거에다가 꽂아서 쓰는 건 여러분 알고 계시겠죠? 자, 그리고 항상 이게 들어있어요. 써있는데 영어죠. Designed by Apple in California. 디자인을 캘리포니아에서 했다는 뜻인가요? 그런 거죠.
네, 그런 거죠.
그리고 보통은 요즘에 어디서 만들지? 중국에서 만들지 않나요? 아이패드?
보통은
자, 여기 이렇게. 그러니까 일단 미니멀리즘의 끝이 이 사과예요. 사과. 애플.
근데 사과 혹시 스티커 안 들었나요? 원래 스티커 많이 들어있는데.
아, 사과 스티커 항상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들어서 이거 보시면 설명서가 아주 깔끔하고 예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설명서인가요? 아, 스티커도 있어요.
스티커 있습니다.
어, 잘 안 빠지는데?
근데 사실 저는 스티커 있었는데 쓰지도 않았어요.
어, 저도 그대로 있는데 이거를, 아이고,
이거 왜 주는 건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제 입장에서는.
스티커 왜 주는지 모르겠는데 또 안 주면 서운해요.
음, 그 스티커 어디다 붙이나요?
이거
제가 보기에는 맥북에 살짝 그 뭔가 디자인할 때 쓸 수...
네, 뭐 그렇긴 한데 뭐 그거를 굳이 거기다 왜 붙이나요?
아니면 여기 뒤에다 붙이나?
그래서 저는 그게 I don't get the point.
그냥 팬 서비스? 애플 좋아하는 사람들, 매니아들 쓰라고.
어, 네,
자,
아니면 스티커 그 스티커 모으는 사람들
머리에다가 붙이고 다니나요?
이거 봐요.
네, 그리고 이제 이거 뜯습니다.
뜯습니다.
Protection film.
뜯습니다. 아, 근데 보호 필름을 안 샀는데 괜찮을까 모르겠네.
아, 그냥 막 뜯습니다.
이렇게 뜯는 건가? 아, 아.
이거 괜찮은 건가요? 어, 필름 없는데.
오, 너무 좋다. 어떻게 키는 거지? 아, 어, 이 구멍은, 아, 어디요? 이거 어떻게 키는 건지 알아요?
이걸로 키는 거 아니에요?
버튼이 없나요?
그거 아닌 거. 그거예요? 어떻게 키는지 몰라.
아이패드.
아, 위에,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아, 못 찾았어요.
죄송합니다.
하, 너무 새 거라서.
너무
오, 오, 켜져요, 켜져.
당연히
멋지네요.
켜집니다.
켜져야죠. 안 켜지면 사기인데.
아, 저기. <laughs>
쿠팡 고속도로.
네, 이렇게 잘 켜집니다. 앞으로 애플 펜슬도 언박싱 해볼게요. 그리고 또 뭐가 있지?
음.
키보드 뭐 케이스 이런 것 좀, 음, 그런 것도 다 구매할 예정이에요.
Hello, press home button. 안녕하세요.
혹시 좋은 데 있으면 <laughs> 댓글로 추천 부탁드려요.
홈 버튼을 눌러주세요.
어디서 사야 될지 모르겠어요.
Hola. Spanish?
이건 어느 나라예요?
모르겠습니다. 독일.
아하.
네.
네, 아무튼 <laughs> 여기까지입니다.
Bonjour? French.
저희가 좀 너무
네. 프로페셔널하지 않은 모습을 보였을지라도 처음이니 너그레이 양해해 주시고 댓글 많이 남겨주십시오.
네. 댓글 뭐라고 댓글 남겨야 되죠?
저희 그 혹시 뭔가 저희가 체험하는 거라든지 뭐든지 좋습니다. 저희가 대신 해드리겠습니다.
대신해 준다고요?
네, 뭐든지 대신 해드리겠습니다.
뭐든지? 아하.
대신이라뇨?
어, 약간 무서운 거 그런 거 빼고 제가 좀
무서운 거,
아, 공포요?
겁이 많기 때문에 보기와 달리 그런 거 빼고 다른 건 웬만한 거는 할 땐 노력할 테니까 댓글로 달아주세요.
어, 무서운 거 절대 안 돼요. 아, 그리고 이거 켜보니까 아무것도 안 했는데 팔십팔 퍼센트라고 나오거든요. 원래 이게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혹시 아니면 댓글 남겨주세요. 저희는 이만 물러갈게요. 안녕.